우와! 너무 차가운데?
아니, 차를 이렇게 앞에다 놓고 이렇게 수영할 수 있는 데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더운데 이렇게 추울 수가 있나?
사람 많이 없는 그 온천 그 느낌이 나요.
생각보다 엄청 가파르고.
어우, 근데 이쪽 view가 너무 좋다.
맞춰놓으면은 그 속도로만 내려가는 거야. 아, 이런 거 너무 좋지. 오, 지금 꽤 올라왔어요. 꽤 올라왔는데 여기서
네, 안녕하세요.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이른 아침부터 브롱코를 타고 강원도 정선 여행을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무박 1일로 계획하고 지금 출발해서 정선 한 바퀴 돌고 밤에 오는 계획이에요. 근데 뭐 너무 피곤하면 하루도 자고 오고 뭐 그럴 생각으로 제가 올해 여행을 못 가서 이제 5000km 타서 차에 대한 얘기도 하고 태어나서 정선 처음 가는 거예요. 혹시나 계곡에 들어가면 옷 젖을까봐 옷이랑 아이스박스만 챙겼어요. 제가 엄청 잘 쓰고 있는 아이스박스. 아이스박스는 아니고 아이스백? 전에 맥주 살 때 줬는데 색깔도 이쁘고 그래갖고 계속 쓰고 있어요. 이랑 여분의 신발이랑. 근데 계곡을 지금 정선에 비가 올 수도 있어갖고 쓰레기가.
여길 갈 거예요. 요 덕산기 계곡. 이거 제가 한 2년 전부터 가려고 했는데, 네, 어휴, 1시간 조금 넘게 운전했는데 할만하네 아직. 여기 처음 와보는 휴게소예요. 광주 휴게소? 경기도 광주예요. 전라도 광주가 아니고. 등산 가시는 분들은 밥도 먹어야 되는데 5,500 정도 탔거든요. 원래 엔진 오일을 갈아야 되는데 이번에 정선 갔다 오고 나서 교환하려고 좀 참고 있어요. 911 타고 갈까 이거 타고 갈까 고민하다가 그 계곡 이런 데 들어가려면 아무래도 SUV가 편할 것 같아서 지금 계속 동쪽으로 가고 있는데 확실히 우리나라는 동쪽에 산이 많아요. 인천에는 산이 거의 없거든요. 거의 그냥 평지인데 수원 정도 지나면 이렇게 막 산들이 막 이렇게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여행 가는 느낌 확실히 나는 것 같아요. 지금 어디쯤 왔나 좀 궁금해서 여기부터는 고속도로가 끝나고 이젠 국도를 타고 가나 봐요. 제가 아까 여기, 와, 엄청 많이 왔네 나 지금. 좀만 가면 강릉이네요. 지금부터는 국도 타고 1시간 1시간 10분 정도. 지금 목적지를 그 덕산기 계곡을 찍었거든요. 날씨가 좀 희끄무리한데 가는 길에 식당 있으면 밥 먹고 가보려고 했던 데들 지금 막 이렇게 지도 보면서 찾아봤는데 하이원을 먼저 가려고 했는데 방향이 반대더라고요.
500m 전방에
하이원은 좀 마지막에 가야 될 것 같아서 덕산기 계곡을 갔다가 아, 저기도 가야 되는데 그 탄광, 제가 막 그 여행지라고 유튜브하고 이런 데 본 데는 다 그 하이원 근처에 있네요.
300m 전방에 시속 60km 구간입니다.
근데 덕산기 계곡이 좀 떨어져 있어서 가는 길에 갑자기 광천 성굴이라는 표지판이 보여서 찍어보니까 한 10분이면 가네요. 한번 가봐야겠어요. 오, 여기가, 오, 나무도 엄청 크고 멋있구만. 광천 선굴. 여기 저기 굴이 있고 매표소가 뭐 이렇게 건물에 있네. 표가 5,000원이네요. 5,000원이고 20분 정도 볼 수 있다고 해요. 걸어다니는 게 20분 정도 걷는 건가? 큰 동굴이 아니고 무슨 석회 동굴이라고 하는데 작은 건가 봐요. 작은 동굴. 제가 광명 동굴은 가봤거든요. 거기도 꽤 깊고 큰데 여기 말고 또 여기 엄청 큰 동굴이 있어서 그것도 한번 가볼까 고민 중이에요. 오, 해 뜬다. 오, 에어컨 튼 건가? 너무 추운데? 뭐지? 설마 에어컨을 틀진 않았겠죠? 물 많이 떨어지네? 저쪽인가 보다. 와, 이거 너무 추운데 여기? 이렇게 더운데 이렇게 추울 수가 있나? 와, 신기하다. 오, 절로 물이 흐르고 있어요 여기. 어디로 가야 되지? 오, 여기 위에가 엄청 멋있다. 오, 무너지진 않겠죠? 무섭다. 지금 너무 난감한 게 이쪽 갔다가 오고 이쪽도 갔다 왔는데 끝이에요. 여기하고 여기가. 이렇게 짧은 건가? 길이 더 있으려나? 저는 이렇게 가면 뭔가 더 이어졌을 줄 알았거든요. 여기 너무 시원하고 좋은데 너무 짧아. 이거 어떡하지? 끝인가 진짜? <laughs> 아내가 진짜 에어컨 한 15도로 맞춰놓은 정도로 엄청 시원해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시원해. 그런데 뭔가 와 재밌다 재밌다 하고 들어가는데 끝났어. <laughs> 이게 코스가 엄청 짧아요. 그게 좀 아쉽네. 이쁘긴 엄청 이쁜데. 아, 좀 짧아. 짧은 건 좀 괜찮았습니다. 5,000원 값어치를 하나? 근데 뭐 여기까지 왔으면 가볼만 해요. 그리고 단체로 오신 분들은 누가 설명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혼자서 그냥 막 들어가갖고. 아이, 우리 브롱코 이쁘다. 이제 해가 뜨려나 너무 좋네요. 막 산도 너무 멋있고 경기권에선 볼 수 없는 이런 능선의 모습이 있어요. 너무 멋있다. 그냥 운전하는데도 기분이 좋아요. 집들도 이렇게 뜨문뜨문 있어서 와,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이게 도심 속에서 1시간 운전하는 거랑 지금 여기서 1시간 운전하는 느낌이 완전 달라요. 운전을 꽤 했는데도 그냥 경치가 너무 좋으니까 재밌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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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보리산이라고 곤드레 밥하고 뭐 제육볶음 있다고 해서 여기서 먹을 거예요.
그래서 새벽 4시 반에 출발해서
어우, 뜨거. 어우, 맛있는데요? 제육볶음 먹었는데 된장찌개가 나와서 잘 먹었어요. 옆에 아저씨가 <laughs> 자꾸 말을 걸어갖고 할 말도 없는데 여긴 왜 왔냐, 여행 온 거냐 <laughs> 계속 물어봐. 어이, 좋다. 여기서 이젠 다시 반대로 15분 정도 가면은 덕산리 계곡이 있고요. 덕산계곡? 덕산리 계곡이었나? 그게 있고 이쪽으로 가면 화암동굴 쪽에 가면 무슨 화암약수라는 데가 있대요. 애초에 목표가 덕산리 거기였어서 글로 가겠습니다. 지금 덕산기 계곡 거의 다 왔거든요. 2km 남았는데 제가 여길 왜 가려고 하는 거냐면은 차를 타고 그 계곡을 지날 수가 있더라고요. 그 road view를 봤어요, 제가. 왜냐면 여기에 대한 정보가 많진 않아요, 덕산기 계곡이. 제가 2년 전에 여기를 알아낸 거거든요. 근데 그때는 갈 차도 없어서 사실.
우회전입니다.
그때였으면 세단 타고 갔어야 돼요. 그때 SUV가 없었어서. 지금까지 다닌 길로는 비포장길이 하나도 없어서 <laughs> 911 타고 올까 <laughs> 이 생각이 자꾸 들어. 길이 너무 잘 깔려 있어.
우회전입니다.
여기 덕산기 계곡 팻말이 있네요. 아니 이런 데까지 도로를 다 깔아놓은 게 너무 신기하다.
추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차들이 왜 서 있지? 차 못 들어가나? 여기 못 들어가요?
네, 어디까지 가시는데요?
그냥 한번 구경하려고.
구경 가시려고?
네.
네, 들어갔다 오세요.
아, 네네. 왜 계신 거지?
택시에 도착.
입구 왜 지키고 계신 거지? 여기부터 이제 계곡 시작인가 봐. 근데 물이 별로 없네. 근데 주민분이 왜 지키고 계시지? 뭐가 있나? 와, 진짜 첩첩산중이다 진짜. 오, 요걸 위해 여기까지 왔어요. 끝인가? 오, 좀 아까 중간쯤에 보니까 물이 꽤 괜찮은 데가 있어요. 오, 계속 있네 길이. 오, 여기, 오, 계속 있나 위에? 오, 여기 물이 그냥 잔뜩 있네. 지금 차로 갈 수 있는 거의 끝까지 왔어요. 도로로 물이 지나가는 게 너무 신기해. 여기 계곡. 아, 여기는 책방? 오, 약간 아까 중간쯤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위에보다 중간쯤에 사람 없는 데 가야지. 오, 오, 요런 데가 있네. 여기 좀 깊다. 여기 차 세워놓고 한번 봐야겠다. 아니면 올라갔다가.
오, 이렇게 길 위로 이게 물이 이렇게 있어요. 나 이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 이거 물도 꽤 깊은 것 같은데? 이게 저기 이런 포인트가 몇 군데 있어요. 한 네다섯 군데 있더라고요. 올라가 보니까. 근데 여기가 벼 있어서 전 여기서 좀 놀아볼게요.
사실 브롱코를 안 갖고 왔어도 충분히 아까 BMW 한 대 들어가더라고요, 세단. <laughs> 그러니까 차는 오늘 상관이 없었어. 근데 그래도 이런 거 타야 기분이 좋죠, 이런 데 올 때. 근데 너무 차가울 것 같은데? 오! 와! 너무 차가운데? <laughs> 너무 차가운데 이거? 수영 못 하겠는데? 안전하게 놀기 위해서 좀 과한 구명조끼를 입고 왔어요. 아, 오늘 브롱코와 함께. 너무 차가워 이거. 우! 역시 구명조끼를 갖고 다녀야 돼. 우! 사람이 없어, 사람이. 차 타고 들어올 수 있고. 아니, 차를 이렇게 앞에다 놓고 이렇게 수영할 수 있는 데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우! 지금 요런 포인트가 한 네다섯 군데 있어요. 네다섯 군데. 지금 올라가다 보면 더 위쪽에도 노는 사람들이 있어갖고 여기 사람 없어서 전 여기서 노는데, 오, 끝내준다, 끝내줘. 여기 이렇게 차들이 막 이렇게 지나다녀. 너무 신기해. 안 깊어 보이는데 발이 안 닿아. 계곡 올 때는 이 구명조끼 꼭 갖고 오세요. 구명조끼 없었으면 여기서 할 게 없어. 뭐 여기도 깊고 여기도 엄청 깊구나. 난 여기 좀 얕아질 줄 알았는데. 이렇게 길 따라서 이렇게 좀 이렇게 트레킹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물도 이렇게 중간중간 한 번씩 들어가면서 트레킹하면서. 오휴, 브롱코 색깔 너무 이뻐. 너무 마음에 들어.
강원도는 지금 정선에서 정선 이동하는데 기본이 그냥 한 40분, 50분이에요. 이 브롱코가 재밌게 뭐 winding을 할 수는 없지만 잘 돌아요, 생각보다. 맨날 랭글러 생각하면은 뭐 JK 같은 거 이런데 이런 속도로 갈 수가 없거든요. 얘는 잘 돌아. 뒤뚱하긴 하지만 어쨌든 주행이 이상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브롱코가 참 잘 만들었어요. 아, 여기 이제 winding 오면 진짜 재밌겠다. 오, 나름 재밌는데? <laughs> 이런 차가 이렇게 돈다는 게 너무 신기하네. 오픈하고 싶다, 오픈. 오, 갑자기 날씨가 또 맑아졌어. 아, 진짜 너무 좋다. 공기도 맑고.
오, 여기가 정선 시내인 것 같아요. 여기 그 막 카지노 있고 옛날에 막 전당포, 여기 전당포 되게 많네. 전당포. 여기 다 전당포네.
4시 방향입니다.
저희 정선 갔다가 이제 시계 뺏기고 차 뺏기고 집에 못 돌아가는 거죠. 이거. 난 카지노 안 가야지 나는. 느낌이 너무 이상해. 저런 거 왜 만들었지? 저 가짜 동굴 저거? 무서워요 뭔가. 여기 와, 이거 시내예요. 시내에 이런 게 있어. 뭔가 그런 느낌이다. 그 옛날 유튜브에서 많이 보던 건데 일본의 그 지방에 사람 많이 없는 그 온천 그 느낌이 나요. 이거 봐, 이거.
여기 오른쪽에는 계곡이 흐르고 계곡 옆에 엄청 음침한 느낌이 나요. 이거 봐, 이거 다 전당포. 전당포, 마사지, 모텔, 중국집.
커피숍을 찾다가 없어서 여기 유트리 카페라고 하나가 있네요. 여기 들어가서 먹고 가야지. 커피를 너무 안 먹었더니 땡겨 땡겨. 헐, 파나메라가 왜 딱지가 붙어서 여기 서 있지? 옛날에 제 차랑 같은 색깔인데 뭔가 마음이 슬픈데요?
와, 여기가 그 하이원 그 워터파크인가 봐요. 저기 사람들 미끄럼틀 타려고 줄 서 있네. 사람 별로 없네요.
300m 전방에
여기 가봐야 되나? 와, 근데 오늘 날씨 진짜 오묘하다. 엄청 쨍쨍한데 비 와요. 무섭게 생겼어, 건물이. 돈 뜯어갈 것 같아. 카지노 근처는 안 가요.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와, 여기가 마운틴 거기인데, 와, 여기 엄청 크다. 차 타고 엄청 아까 입구서부터 엄청 들어왔는데도 아직도 가야 돼요. 와, 여기 너무 좋다. 여기서 숙박하면 괜찮겠는데요?
아, 지금 비 오고 난 뒤라서 날씨가 미쳤어. 여기 카트장도 있고요.
아씨, 아까 비가 와갖고 운영 중단을 했네 이거. 아, 어떡하지? 할 게 없네. <laughs> 이걸 안 타면 이거 정선까지 온 이유가 없는데, 이거 하루 자고 가야 되나?
그냥 방을 잡았는데, 이 발코니가 있어야 좋을 것 같아서 했는데 뒤에가 view가 좀 안 좋네요. 혹시나 앞으로 옮길 수 있나 여쭤보긴 했는데 아까 거기는 뒤가 너무 삭막해서 일로 좀 옮겼어요, 방을. 그래도 저희보단 낫네요. 저희 카지노도 보이고.
네, 어저께 비가 와서 못 탔던 알파인 코스터를 지금 타러 가고 있습니다.
저 오른쪽 걸 타고 내려오는 것 같아요. 아침이라 사람이 없네. 오, 저기 막 산에 장난 아닌데? 오, 막 소리 지르고 난리 나네. 오, 이 생각보다 빠른가 보다. 와, 이거 엄청 높이 올라가네요. 아, 근데 곤돌로 안이 너무 더워요. 여기 뭐 에어컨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 오전인데도 이렇게 너무 낮엔 어떡하나? 가끔 이게 뉴스에 갇히는 그런 게 있잖아요. 운행이 갑자기 멈춰서 큰일 나겠는데, 이거 더워갖고 쪄 죽겠는데 여기 안에서. 이게 주행 중에는 좀 위험할 것 같아서 그냥 안 찍고 내려가서 재밌었는지만. 네, 지금 타고 내려왔는데 어우, 생각보다 빨라요. 그 앞팀에서 그 어린애들이 앞으로 못 가고 멈추고 막 이런 게 좀 있었거든요. 근데 멈출만 하더라고. 저는 그냥 에라 모르겠다고 계속 앞으로 했는데 어린애들이면 좀 무서워서 멈출만 하겠더라고요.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진짜 허리 나갈 수도 있어. 생각보다 충격이 좀 크고요. 생각보다 엄청 가파르고 생각보다 빨라요. 재미는 있는데 저는 그냥 한 번 정도만, 두 번 타기는 좀 애매한 느낌?
그런데 초반에 빠르긴 엄청 빨라요. 그래서 애들이 타도 되나 싶을 정도예요. 실제로 저 앞팀에 중간에 그냥 거의 멈춰갖고 계속 막 방송 나가고 그랬거든요.
전방에.
하여튼 한 번 정도 타볼 만한데 두 번 타고 뭐 이럴 정도는 아닌 것 같아. 그냥 한 번 타볼 만하다.
여기 메밀촌 막국수 여긴 맛있네요. 우선 식당이 깔끔해요. 이렇게 보통 이런 데 오면 좀 지저분한 식당들이 많은데 요쪽 라인이 좀 깨끗하네. 요쪽 라인이. 여기가 저기 하이원 관인 어린이집 옆에 라인인데 이쪽 라인이 깨끗하네. 라마다 호텔 그쪽 거기 시내 쪽 식당은 좀 지저분하거든요. 여기가 좋네. 여기 맛있네 여기.
웬만한 건 다 여기 하이원 안에 있네요. 그 운암정 카페도 이 안에 있고, 이 규모가 엄청 크네요.
여기에 운암정 카페라고 한옥 베이커리 카페거든요. 브롱코 엄청 한참 타고 다녔네. 이제 기름도 거의 다 써가요. 이제 임도길을 한번 갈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경치가 좋긴 한데 커피가 너무 비싸요. 아메리카노가 9,000원이야. 어우, 근데 이쪽 view가 너무 좋다. 바람도 불어서 시원하고. 이런 데도 뭐 있어요, 이렇게 멋있고. 이쪽도 view가 너무 좋아.
커피가 아니고 막걸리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우선 하이원 워터월드는 체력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언젠가 기회가 되면 가기로 하고, 탄광을 좀 보러 가려고 했는데 월요일에 다 쉬는 날이더라고요. 근데 브롱코 타고 갈 수 있을 만한 곳이 도롱이 연못이라고 임도길이, 어차피 일반 차 타고 가긴 좀 힘드니까 오늘 거기 갔다가 이제 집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프로드는 안 해도 임도길이라도 한번 가야겠죠? 도롱이 연못이라는 거기를 가볼 거예요.
잠시 후 우회
요 길로 그냥 포장길인가? 아, 여기까지 왔는데 오픈 한번 해야 되는데? 이게 랭글러도 그렇고 브롱코도 이게 오픈카니까 이런 차들만의 이런 매력이 있어요. 지바겐 뭐 이런 거나 디펜더는 오픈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적한 시골길에 나무 아래를 지날 때는 이렇게 오픈해 놓고 다니면 너무 좋죠. 여기는 정선이어서 그렇게 덥진 않아요. 그늘 들어가면은 그래도 바람이 좀 괜찮아.
오, 이런 절이 있네.
아이, 좋다. 정선, 강원도 이런 데 드라이브 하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700m 전방 목적지 부근입니다.
차 갖고 오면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경치가 와, 미쳤다 진짜. 아니, 강원도가 은근히 도로가 다 깔려 있네. 이게 이렇게 사람 없는데도 도로가 이렇게 잘 깔려 있어요. 뭔가 정비가 잘 돼 있어요, 강원도가.
잠시 후 목적지 부근.
근데 왜 잼버리를 이상한 데서 해갖고, 강원도에서 했으면 완전 그냥, 여기서부터 임도길인가? 임도길. 저기 트럭도 한 대 있네. 봉고차가 있네. 이거 사륜 놔야겠다. 자갈이 검은색이네, 흙이. 이런 길을 왜 만들어 놨을까 애초에? 아, 이거는 일반 SUV는 타이어 때문에 안 될 거예요. 이거는 지금 브롱코는 AT 타이어거든요. 근데 일반 on-road 타이어로 이런 데 들어오면 바로 찢어질 수가 있어갖고 그런 걸로는 하면 안 되고, 사실 이런 차 브롱코나 랭글러 같은 거 타야지 이런 데 한 번씩 오죠. 사실 그냥 일반 차 탈 때는 이런 데 갈 생각을 안 해요. 여기 올라가 봐야겠다는 고민도 안 하는데, 이렇게 오프로드 차를 타다 보면 약간 라이프 스타일이 좀 바뀌는 게 있어요, 확실히. 밖에서 사진 한 장 찍어야겠다.
오, 지금 꽤 올라왔어요. 꽤 올라왔는데 여기서 이제 일로 올라가야 돼. 더 가파라. 와, 근데 여기 너무 멋있다. 저런 길들이. 이런 길을 왜 만들어 놨을까? 이게 네, 지금은 내리막길이 계속되고 있는데 이 브롱코 모드 중에 내리막길? 이거 이름 뭐 있었는데? 이거 브레이크 밟았다 놨다 하면 힘들거든요. 그냥 얘를 속도를 맞춰 놓으면은 그 속도로만 내려가는 거야. 아, 이런 거 너무 좋지. 아, 가는 길에 와, 물 진짜 깨끗하다. 와, 미쳤다 미쳤다. 오, 엄청 높이 올라왔어요. 여기는 원래 오려던 곳은 아닌데 그냥 마지막으로. 옛날 같았으면 이거 약수라고 막 먹었겠죠? 근데 여기 음용 불가라고 써있어. 오, 약간 느낌이 독특한데요? 약간 음침하면서 모기 엄청 많을 것 같은데 밤에? 오, 특이하네요. 여기 되게 느낌이 특이해요. 느낌이. 비 오는 날 오면 되게 무섭겠다. 특히나 이런 나무들 때문에 좀 더 좀 이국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나무가 인천, 서울, 경기 쪽에서는 보기 힘든 나무거든요. 오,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오늘은 브롱코를 타고 정선 여행을 한번 다녀와 봤는데요. 원래 무박을 할까 하다가 도저히 거리가 있어서 그건 안 되겠더라고요. 네, 하이원 워터파크까지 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거는 2박 3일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계곡도 가야 되고 막 이러니까. 근데 한 번 더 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숨어있는 곳들이 있어서 SUV 같은 거 타고 오시면 이렇게 골목골목 임도길 찾아다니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다가 이렇게 좋은 계곡을 또 발견할 수도 있으니까 다음에도 한번 차를 타고 여행 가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많이 생각나는 사람 보여줘 날 나쁘게 만들어 헤어지려 해. 내 곁에서 변치 않고 정말 믿을 수 없어. 모양마저 날 보는 그대로 너만 괜찮다. 지워지 널 가리지는 못하나 봐.